먼저 몸을 움직이며 수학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봅니다.
그만. 시, 아유, 시작.
네.
시작.
상처를 받았음에도 늘 학교로 감정의 뇌가 활성화되면 이성과 기억의 뇌도 활성화됩니다.
네.
<laughs>
기분이 좋으면 전두엽 전체의 활동이 활발해지지만 기분이 우울하면 동기유발의 뇌와 기억의 뇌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또 두 개 남았어.
음,
학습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것이죠.
음, 잘 찾는다.
Yes. 그만.
<laughs>
자,
아이들은 지난 십 년간 지녀온 공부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마지막 한 번.
이제 오늘은 안 하게?
아니, 딴 거 하게.
뭐?
직접 찍은 사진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아이들. 그리고 세 그래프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고민해봅니다.
어, 그거 하게?
저희가 중이병 수능에 풀 거는 첫 번째는 포물선이고요.
아,
다 떨어. 이거 모르면 어떡하지 이러죠. 다 떨고 이러는데 여기서는 최소한 애 보면서 포물선 보면서 이게 뭐지 하면서 떨진 않을 거 아니에요. 뭐라 그래야 되죠? 수학을 보고 이거 모르면 어떡하지라는 긴장감이 없어졌다는 건 편해졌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좀 재밌는 과목으로 될 것 같아요. 무서운 과목이 아닌 재밌는 과목. 어렵긴 한데 문제를 푸는 재미가 있는 과목.
수학에 대한 마음가짐 좀 바뀐 것 같은데 어때?
이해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이해하면서 하는 건 그냥 무작정 풀고 이게 뭐 억지로 이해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해되게 하는 거죠.
엄청 잘하는데 이제?
얼마 나왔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끝, 끝.
근데 처음에 만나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도 수업 시간에 어리는 게
다 먹었어요. 나중에 문제입니다. 나중에 오세요.
음, 재미없었어요.
<laughs>
나중에 문제입니다.
노는 게 더 재밌었어요.
나중에 오세요.
아, 지금 노는 게 더 재밌긴 한데 그 공부할 때 하는 것도 재밌어요.
아니, 아니요.
등비수열이니까 이거 두 개를 곱했을 때
실패와 꾸지람만 가득했던 기억 대신 한 번에 즐거웠던 공부에 대한 기억. 재원이는 이 학기부터 동아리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재원, 시험 불안증이 심했던 종윤이. 오늘은 차분하게 문제를 풀어갑니다.
에.
하나씩 줘, 하나씩.
내가 하나씩 주고 있거든.
음, 음,
나한테 너무 가까워.
음.
아니요.
헐, 스마트폰 백. 어.
시험 볼 때뿐 아니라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도 덤덤해졌습니다.
시험을 못 보면 어떡하지 이런 게 좀 주는 것 같아.
어, 그 되게 큰 변화 아니야?
예. 좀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는 게 장점이라면 장점이지.
배우고 발전하는 과정의 즐거움을 알게 됐다는 종인이.
내가 왜 먹냐?
엄마의 잔소리는 줄었는데 스스로 책상 앞에 앉는 시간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옛날에도 경태야, 일단 성적을 한번
이 학기 중간고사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한번 봐봐. 그다음에
동희는 학원을 그만두고 혼자 힘으로 중간고사를 봤는데요. 엄마에게 성적표를 보여주는 순간이 세상 무엇보다 두려웠던 동희는 오늘 어떤 마음일까요?
그냥 저번보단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가는 발걸음. 가벼, 가벼운 건 아닌데 저번보단 좀 나아요. 뭐 성적표 나왔는데.
표를 받아가지고 와서
꽉 찼어.
꽉 찼어?
응.
처음이죠. 제가 억지로 뺏었, 음, 제가 뺏어서 봤는데 저도 이제
한, 이 정도면, 한, 음, 이래도 먹네.
너무 애를 음, 억압하지 말고 좀 스스로 자율성을 좀 못 준 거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하고.
두 알만 더 먹이고 끝이려나.
음, 어떤 게?
좋았어.
육 개월 전 긍정적인 마음도 어려움을 이겨내는 마음의 힘도 약했던 아이들.
이거 딱 한 번만 해.
마음속 얘기를 들어주고 아이들이 스스로 지니고 있는 힘을 믿어주었을 때 아이들의
끝. 다 했어.
잘했어.
마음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빠 자.
음.